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왕초보 원어성경 터닦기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뭐 4시간 이말저말 했고, 뭐 알파벳 소리 내고 들어보고 그려보고 사이사이에 제가 어떤 그 사족을 곁들였는데 사족이 대빵 중요합니다. 나중에 이제 그 다시 이걸 좀 실력이 된 뒤에 다시 한번 반드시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성장하면서 이 기초 터닦기 방면은 다시 공부할 때 놓쳤던 거나 새로 깨달음이 엄청납니다. 성경에는 기초가 없잖아요. 예? 예. 기초도 없고 진도도 없고 외우는 것도 없고 문법도 없고 그냥 아는 만큼 하고 들릴 만큼 내고 깨닫게 하시면 깨닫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거 그냥 한 방법으로 너무나 문법을 강조하고 너무나 외우라고 하고 1과 다음에 2과 그 다음 3과 이런 식으로 하고 점수 따기 학점 따기 경쟁이 나오고 어떻게 성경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공부합니까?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야 한 발짝씩 한 발짝씩 나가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자, 다시 한번 우리 소리 내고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것을 하겠습니다. 아직 자음이 뭐다 모음이 뭐다를 설명 안 했고 그 다음 단어 낱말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아직 안 했고 그 다음에 자음과 모음이라는 것을 붙여서 비로소 우리말처럼 소리를 읽을 수 있게 시간은 걸리고 좀 뻑뻑하더라도 이렇게 자음에다가 모음에서 읽는 그런 연습을 좀 하려고 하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이걸 하려고 지금까지 4시간이 필요했던 거거든요. 자, 지금 우리가 히브리어를 저는 성경대로 에베르 말이라고 저는 말을 합니다. 또 우리가 사족을 먼저 말씀드려야 되겠는데 이 히브리어라고 하는 건 현대 이스라엘 나라에서 성경에 있는 걸 빌려가지고 만든 현대어예요. 근데 성경은 그런 면에서는 현대 히브리어랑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도무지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히브리어라는 말을 쓰더라도 현대 히브리어랑은 전혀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말을 해야 되고 우리말로 히브리어, 미국말로 히브루, 현대 이스라엘 말로 이브리트, 이걸 이제 우린 히브리어라고 누가 제일 처음 이렇게 우리말로 옮겼는지 모르지만 원래는 이걸 에베르어 또는 에베르말 그렇게 해야 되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 그 아브라함의 선조 중에서 노아 이제 홍수 뒤에입니까? 예, 그 에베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에베르라는 사람.
에베르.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사람이 뒤에 많이 자손을 퍼뜨리면 구약 소리로 이라는 모음, 기니, 이자라는 모음을 넣어서 그 집안, 종족, 지파 그런 쪽으로 이제 명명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에베르에다 이 붙이면 에베리 그러면 참 얼마나 쉽습니까? 근데 이거 원래 구약 히브리어는 모음이 없는 자음만으로 된 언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참, 그럼 이 에베르에다 뒤에 이라고 하는 소리를 붙여서 에베르 사람들, 에베르 집안들, 에베르 족속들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왜? 에베르가 이게 원래 그 소리니까 대표되는 발음을 에자 베자 넣어서 이렇게 했다고 하니까. 근데 뒤에 이자를 붙이면 우리 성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브리, 그렇게 이게 변형이 된다요. 에베르에다 이 붙이는데 왜 에베리가 안 되고 이브리가 됐는지, 그건 이제 모음부어 만든 아이들의 특권이에요. 모음부어는 모음 대신하는 아, 에, 이, 오, 우, 으, 이, 예? 다섯 가지의 모음이 없다는 뜻의 그 의에 가까운 소리, 이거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걸 처음에 모음부어 바치는 아이들이 독일에 살았다면 독일의 그 소리, 또 뭐 딴 나라에서는 그 모음 체계 자기가 아는 그 범주를 못 벗어나가지고 모음이 없다고 하는 그 자음에다가 모음 붙인 게 오늘날 우리가 읽고 있는 거예요. 제가 제일 처음 첫날 창세기 1장 1절 읽어드린 거 있잖아요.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그 모음이 있어서 그렇게 읽었는데 원래 모음이 어땠는지는 최초 원본이 없으니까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대로인지 달라진 점이 있는지 바꿨는지. 그러니까 모음은 큰 중요성이 없고 자음이 일단 중요해요. 구약 같은 경우 딴 나라 말들은. 근데 우리나라 말은 모음이 대단히 중요해요. 자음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언어가 없어요. 세계 모든 언어 모음들은 아, 에, 이, 오, 우 그 범주에서 나머지 다 파생시켰지 그 오음 체계를 못 벗어나요. 그러니까 뭔가 조금 더 이제 부족을 느끼니까 반자음 또는 반모음이라고 하는 거 두 개 얹어가지고 칠음 체계로 해서 한 옥타브를 형성했다고 헬라권의 피타고라스인지 그 음운학 또는 헬라 문법 체계로 서양 언어는 그 틀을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또 다 나중에 우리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래서 이걸 히브리어라고 이제 다른 사람이 하는 소리하고 또 우리끼리는 이렇게 에베르의 사람 돼서 에베리, 에베르 사람들. 거기에 T자 붙이면은 언어가 되기 때문에 에베리트 이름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성경에 뭐 만든 아이들이 에베리라고 하지 않고 이브리라고 해놓고 한글 번역에 히브리 사람 이렇게 말해놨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을 히브리 사람이라고 한글로 번역해놨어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에베르 사람 그래야죠. 자기 조상 이름을 막 바꿉니까? 에베르인데 이브리라고 바꿔도 되냐고요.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쓰는 말이니까 에베르 말 그러면 간단한데 이걸 이브리도 아니고 히브리라고 그 이자 발음, 아인자 발음이 안 되니까 히자를 넣은 거예요. 그냥 넣은 건데 이걸 히자로 굳어지게 발음하는 사람까지 생겼으니까 오늘날 이런 코미디가 연출된 거예요. 히브리라는 말은 이건 족보가 없는 말이에요. 성경엔 에베르 말, 그게 어떻게 생각하든 맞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에베르 사람도 되지만 또 다른 데 보니까 아람 사람 그런 말이 있잖아요. 말이 좀 길어지는데 죄송합니다. 아니, 아람 사람이에요. 아람 사람은 어떤 말을 쓰죠? 아람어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아람인데 최초의 사람 이름은 아람인데 이게 크게 자기 족속이 퍼지니까 이자 붙여가지고 아람이니까 아라미가 된 거예요. 그럼 아라미 그러면 아람 사람. 그러면 아라미들이 쓰는 말이면 뒤에 타우자 붙여서 아라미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 보게 되면 대부분이 에베르 말로 돼 있고 저기 다니엘이라든가 에스라 그다음에 뭐 창세기랑 예레미야 그 한 군데씩인가 해가지고 그게 이제 아람어로 돼 있다고 흔히들 말하는 거예요. 근데 글자꼴은 똑같아요. 이 아람어, 고대 아람어 알파벳 자음 갖다가 신약을 썼다고 하는 거예요. 언제 썼는지도 모르겠어요. 뭐 AD 뭐 400년에 썼는지 그거 정확한 서류도 없어요. 제가 지금 성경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배우더라도 정확히 배워야 되고 근본까지 찾아가서 누가 왜 이렇게 어떤 목적으로 했느냐, 이게 성경 안에 타당하냐, 성경을 파괴했느냐, 이걸 철저히 하지 않으면 원어 공부하다 전부 다 자유주의 신학으로 날아가요. 그러니까 성경의 절대 권위를 믿지 않고 일반 책같이, 일반 언어같이 공부해서 하나님이 살았니 죽었니 그런 소리들이 나오게 되더라 이겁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이죠. 예, 조금 이제 여기 에베르말을 설명하다 보니까 벌써 또 10분이 다 됐네요. 지금 보통 이제 한 시간씩 강의를 했는데 짧게 짧게 잘라서 여러 번 이제 쉽게 이제 복습하도록 제가 도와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발음을 하겠습니다. 알레프. 따라하시라니까요. 알레프. 젖먹던 힘까지 쏟아서 해야 종점이 빠르다고 말씀드렸어요. 성의 있게 애써서 코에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을 정도로 온 힘을 쏟는 거예요. 물론 눈은 이제 장님이 아닌 다음에야 눈은 이 글자를 빵꾸나도록 쳐다보면서 귀 쫑긋하고 큰 소리로 따라하는 거예요. 그 이상 최고의 방법이 없어요. 알레프, 그 다음 베이트, 김멜, 달레트, 헤, 바브, 자인, 히트, 트히트, 요드, 요드, 카프, 라메드, 메임. 예, 똑같죠? 눈. 요거 하면서 요건 슬쩍 컨닝하세요. 우리 공부하다가 컨닝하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제가 쭉 이걸 통계를 내봤는데 99.9% 다 컨닝했다 그러는데 어떤 한 사람인가 지금 기억이 가물거리는데, 물론 지금 다 뭐 목사님들이고 다 뭐 신학한 사람들인데 자기는 뭐 컨닝한 적이 전혀 없다는 사람이 있었는데 더 이상 제가 묻지는 않았어요. 저도 컨닝했습니다. 눈, 그 다음에 사메크. 이거 뒤에 사메크를 세게 하면 묘미가 없으니까 사메크, 크를 약하게 하면 좀 히읗을 조금 세게 해주면 돼요. 그냥 흐보다 크 이렇게 키읔도 아니고 히읗도 아니고 중간. 사메크. 너무 딱딱해서 힘이 많이 허비돼요. 사메크. 아주 힘이 안 들고 더 힘이 솟아요. 소리를 멋들어지게 마무리하면 말이죠. 아인. 목구멍 안쪽으로 속이면서 고개 숙이면서 안쪽에서 페. 페도 컨닝하는 거 알죠? 아, 요렇게 되는구나. 짜데이. 아, 싸데이는 막, 아우, 이거 정말 아주 소름 끼쳐요. 차데이. 이건 막 그냥 아주 이것도 전율해요. 잘 안 되면 부드러운 짜데이 이렇게 하세요. 짜데이. 그게 좀 잡히면 그 다음에 츠도 넣고 스도 좀 섞어서 맛있게 소리 내려면 되죠. 짜데이. 요거 컨닝이요? 암기하려고 컨닝하는 것이 아니고 까먹으려고 우리는 컨닝하는 거예요. 점수 받으려고 컨닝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 눈여겨 그냥 까먹는 거예요. 나 본 적 없다고 말이죠. 코프, 이건 아까 설명드렸어요. 레이시, 안 되면 어떡하라고 했죠? 신, 왼쪽 점이네. 이것도 암기하지 마세요. 이거 두 개가 많이 헷갈려요. 헷갈리지 않으려는 사람 너무나 욕심이 많아요.
개인주의를 공부하려는 사람이 우리 지금 까먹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는데 전체를 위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딴 사람한테 지면 안 되고 못 따라오는 사람 도와주기 위해서 그런 공부를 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온라인으로 하는데 불특정 다수가 하는데 전체를 영적으로 의식하면서 그렇게 본보기 되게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럼 모든 약점이나 불리한 것을 다 넉넉하게 넘어서도록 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쉰, 쉰, 타브, 타브. 이왕 한 김에 우리 헬라어도 한번 하겠습니다. 알레프, 알레프, 베이트, 김멜, 달레트. 좀 제가 잘못했죠? 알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델타, 델타, 엡실론, 엡실론, 제타, 제타, 에타, 에타, 세타, 세타, 이오타, 이오타, 카파, 카파, 람다, 람다, 뮤, 뮤, 뉴, 뉴, 크시, 크시, 오미크론, 오미크론, 피, 피, 로, 어떤 사람 로, 시그마, 칸닝구요. 이건 뭐 쉬우니까 타우, 타우, 입실론, 입실론, 피, 피, 히, 애써서 하세요. 히, 프시, 프시, 오메가, 예, 높은 건 높게, 긴 건 길게, 이렇게 해서 이제 자음들을 발음해봤고, 헬렌말은 여기 뭐라고 썼죠? 이 24개 중에 닷소리 자음이 17개, 홀소리는 7개예요. 이 뒤 섞여 있어요. 알파벳이. 히브리어는 전부 다 23개 온이, 요거 신신 똑같으면 22개인데 23개 온이 자음들이에요. 다. 이거는 근데 모음, 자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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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음 해서 이렇게 모음이 7개, 자음이 17개. 히브리어는 그래서 닷소리랑 홀소리 보니까 24대, 아, 참, 23대 빵! 완전히 남성 언어예요. 아랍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사용하신 거예요. 남성 중심 언어예요. 구약 히브리어는. 그래서 구약을 잘못 보면 아주 그냥 여자들을 무시하는 그런 잘못된 해석하는 극단론자들도 있는 거예요. 머리가 남자인 건 사실인데 머리의 도움이 여자 아닙니까? 남자를 우리말로 사내, 여자를 좋은 우리말로 계집이라고 한다면 사내는 계집의 머리예요. 그리고 계집은 사내의 결정적인 도움이라니까? 누가 누구를 뭐 무시하고 깎아 뭉갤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에서 나온 거니까 둘로. 근데 신약으로 오게 되면은 헬렌말이 17대 7이에요. 여자들의 인권이라고 할까? 여자들이 목소리를 좀 내요. 근데 모음 소리가 더 많았는지 안 되겠다 해서 여자 소리들을 입을 크게 벌리는 걸 앞에다 놓고 입을 조금 벌리는 이오타나 윕실론을 두 번째에서 두 개, 보통 diphthong, 이중 모음이라고 하는 거가 9개가 있어가지고 7 더하기 9 하니까 16, 17대 16이니까 여권이 이제 만만한 사회가 형성된 거예요. 그리스, 헬렌 세계는 히브리 세계랑 차이가 커요. Hebraism이랑 Hellenism의 그런 면에서도 언어로 가만히 볼 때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는 근거가 언어에서 풍겨 나온다 그 말이죠. 자세한 건 나중에 우리가 말할 때 이제 하기로 하고, 우리 여자들, 저는 모음을 여자 계집, 그 다음에 자음을 닷소리를 남자 사내. 왜냐하면 너무나 문법에 외국어에 주눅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재밌게 하느라고 사람에게 빗대서 쌍스럽지 않게 아주 아주 강한 잔상이 남는 우리나라 걸쭉한 말로 제가 바꿔서 설명하니까 고명하신 분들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어 문법에 영어 문법에 한 맺힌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성경 원어를 아예 건드려보지도 못하고 포기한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이렇게 쉬운 언어가 없는데, 원래 통상 히브리, 헬라, 라틴은 3개국어를 동시에 공부해도 섞이지가 않고 동일한 시간에 또 효과 있게 공부를 끝낼 수 있어요. 혼자 하려면 이거 10년 공부 나마비 타버린 거라고요. 얼마나 쉬운지 공부하는 원리랑 길을 저는 기초 정도만 알려드리는 사람이지 나머지는 알아서 뛰면 되는 거잖아요. 절대 방법도 없는데 은사를 따라서 장점을 따라서 하면 되는데 기본은 중요한 거예요. 기본. 잘못 배우면 잘못된 선생이나 방법에 빠지면 이걸 정복하고도 죽음입니다. 죽음. 성경 말씀을 확 잡는 데서 벗어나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성경을 그대로 믿는 사람들이라면 말입니다. 자, 여기 이왕 한 김에 여자들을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자, 이건 한글의 아자예요. 아. 그 다음 요건 한글의 애자예요. 짧은 애. 여기 아는 기나가 되기도 합니다. 애. 그 다음 여기 이는 이. 이건 영어랑 다 똑같잖아요. 이것도 영어랑. 오, 이것도 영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헬라어가 더 쉬운 것 같다고 사람들이 또 착각하잖아요. 이건 우가 아니에요. 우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정확히 하려면 지금까지 통일된 게 독어의 우, umlaut으로 한 게 위에 가까운 발음의 위, 위. 자세한 발음 해명은 나중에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건 오는 오인데 긴 오예요. 그러니까 짧은 애, 긴 애, 짧은 오, 긴 오. 이렇게 이제 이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7개인데 봐요. 기나 짧으니, 여긴 짧은애 짧으니, 짧은어 짧으니, 그 다음 또 이렇게 윕실론과 이오타가 뒤에 오는 거, 이게 몇 개라고 했죠? 9개. 한번 읽습니다. 아우. 이것도 원래 아위라고 읽어야 되는데 그냥 자기네들이 아우라고 서양 아이들이 했으니까 우리 그냥 그렇게 하는 거지 절대 발음은 없어요. 어차피 모음을 무시하는 언어인데 유, 유. 이걸 독일 사람들은 오이라고 발음하겠죠. 그건 어떡합니까? 똑같이 헬렌말 라틴 문자 쓰는데 자기네 그 버릇을 그렇게 갖다가 하지 않습니까? 우린 그냥 유로 해도 돼, 유. 또는 에, 위라고도 하는데 그건 너무나 복잡해요. 그런 발음 안 하고 유. 그래서 우리 복음 그러면 유앙겔론이잖아요. 유앙겔리온. 또 이걸 뭐 오이앙겔론도 좀 이상해요. 우리가 영어식으로 많이 신학을 받아들여서 원어를 받아들여서 그렇습니다. 물론 자유주의 신학은 독일 쪽 간 사람이 이걸 독일식으로 발음들 합니다. 뭐가 맞고 뭐가 틀리건 그거 따질 문제가 아니고, 그다음에 이거 우, 이걸 원래 오랑 위가 결합된 건데 우라고 한다. 왜 그렇게 됐을까? 자세한 건 나중에 이제 설명하기로 하고요. 이건 I, 그 다음에 이거 A. 이거 독일 사람들은 I라고 읽잖아요. 그거 틀렸습니까? 안 틀린 거예요. 자기네식으로 하겠다는데 왜? 발음에 원발음은 원본 자체도 없기 때문에 정확한 발음을 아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틀리지만 않으면, 원어 본문 해석에 빗나가지만 않으면 뭐 이런 정도는 뭐 틀렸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건 오이. 그 다음에 요건 위라고 발음해요. 아니, 요거 하나도 윕실론도 위인데 이거 위는 뭐 그것도 나중에 좀 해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애가 긴 애니까 이것도 그냥 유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에우라고 해도 되는데 그냥 유라고 해도 좋고, 이것도 역시 짧은 오가 긴 오가 됐으니까 오, 그렇죠? 오, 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오, 우라고 해야 되면 이걸 또 그냥 우라고 해줘도 긴 우, 그렇죠? 이거보다 더 긴 우. 이렇게 9개예요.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그럼 여기 밑에 또 모음 밑에 이렇게 조그만, 예, 조그맣게 이오타를 밑에다가 쓰는데, 요 이오타를 저는 재밌게 하려고 올챙이라고 그랬어요. 올챙이. 올챙이인데 조그만 올챙이니까 올챙이 새끼. 그러니까 소리도 짧겠죠? 요거는 그래서 단수예요. 요건 단수. 명사일 경우에는. 그 다음 또 모음에 이렇게 숨표를 까꾸로 쓴 게 있어요. 아닌 걸 이렇게 쓰는 건데, 단어 처음에 모음으로 시작할 때 이렇게 똑바로 쓴 게 있고 이렇게 거꾸로 쓴 거. 예. 이거는 이제 흐자로 읽어. 그래서 여기 아를 거꾸로 하면 아가 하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우가 하우가 되는 것. 그 다음에 여기 로가 발음 안 되니까 히읗이 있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흐로. 여기다 이렇게 꽉 거꾸로 썼으니까 원래 없는 이런 많은 잡태기를 집어넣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또 하나 여기 이제 히브리어는 모음이 원래 아예 없어요. 그래서 아, 에, 이, 오, 우라고 하는 헬렌 말에 있는 모음책을 갖다가 붙여서 모양을 만들었어요. 이게 모음이 아니에요. 모음 소리내는 기호예요. 부호. 그렇죠? 어떤 건 이렇게 자음을 가지고 모음 대신하는 것을 만들었고, 또 어떤 건 이렇게 점. 그래서 이게 점과 자음 이렇게 한 개, 두 개, 자음 세 가지. 자음 세 가지랑 모음 이렇게 점이나 이렇게 아자나 이렇게 짝대기 하나, 요런 서너 가지 가지고 모음을 한 건, 이거 암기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요거 짝대기는 이제 자음이 여기 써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음이. 그래서 요건 요거랑 요거 다 합치면 이게 아라고 발음 나는 거예요. 만약 여기 이제 한글에 기역이 있으면 이게 가라고 읽는 거죠. 그렇죠? 요거 두 개 더해서 이게, 아, 이건 이렇게 자음이 모음구시라는 건 이거 소리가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역에 해당하는 거 있으면 가, 자음 더하기 모음을 읽으니까 가라고 읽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걸 아까 말한 이걸 에라고 읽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요 에랑 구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요들을 그냥 살짝 이라고 얹어주면 구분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쓰는 게 좋다. 그러니까 베이트보다는 베이트가 읽기도 편해요. 듣기도 좋고. 그래서 이건 에, 이, 이건 이, 이건 이렇게 바부자 위에다 점 찍은 건 긴 오자가 됩니다. 오. 그 다음 바부자 안에 점 찍은 건 우. 그래서 아, 에, 이, 오, 우라니까 아무 모음도 없으면 아래 위 점을 두 개 찍은 게 보일 겁니다. 자음 밑을. 그럼 이건 우리말로 치면 으자인데 세계에서 으자라는 모음이 있는 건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모음 때문에, 모음이 기본으로 5개밖에 없기 때문에 몸살을 앓아요. 영어도 A자만 해도 7개 이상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린 그냥 아 그러면 끝나는데 웬 모음이, 그러니까 이 소리랑 문자 표기가 차이 나니까 골치 아픈 거예요. 우린 글자대로 아를 아라고 읽고 우린 에를 에라고 읽는데 미국은 아를 아, 에 해서 이런 것까지도 나오지 않습니까? 더 요즘 늘었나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이렇게 모음이 없으면 우리 그냥 의자 쓰면 되는데 의자가 없으니까 어떤 애들은 어영비영 발음하는 거예요. 어, 또 어떤 애들은 에. 그래가지고 창세기 1장 1절에 해프닝이 있잖아요. 이걸 어떤 사람은 버레시트, 어떤 사람은 베레시트, 그것도 아주 쌍, 비유, 베레시트. 이 모음 부호 구조를 모르는 거야. 소리 원리를 모르는 식으로 어떻게 언어를 가르치고 소리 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어가지고 이런 섭리 가운데 모음 대신 소리내는 기호를 만들도록 하셨겠냐고요. 이건 영감된 것은 아니지만 참고사항이에요. 참고사항. 이건 아주 길게 내는 애들. 이건 여기 해라는 자음, 요드라는 자음, 바브라고 하는 자음이 들어있는 애들은 전부 다 길고 소리가 짧아지거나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음이 없이 하는 거, 긴 아, 이건 여기 자음 23개씩을 다 넣어서 연습하시라니까요. 이거 하기 싫으면 그만둬야지요. 연습은 대가를 만드는 거예요. 연습은 실전같이, 실전은 연습같이. 예? 점 두 개는 이렇게 아, 에. 암기하지 마세요. 자꾸 보다 보면 터요. 그 다음에 이건 예, 알파벳 글자의 왼쪽 위에 점 찍으면 여기 긴 오자예요. 이것도 우리 편의상 길다 짧다 우리 시가 이렇게 해서 구분해 본 거예요. 이거 절대적인 것도 아니고 무슨 길고 짧은 거 신경 쓰고 말을 하겠습니까? 기초니까 아, 이런 게 있다 하고 잊어버리면 돼요. 조금만 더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여기 요건 짧은 아자, 요건 짧은 애자, 요건 짧은 이자. 물론 길 수도 있겠지. 그 다음에 요건 두 자음이 있을 때 두 자음으로 끝나는 거야. 이걸 보통 폐음절이라고 하는데 폐음절 반드시 자음으로 끝나서 그 다음이랑 새로 음절을 가르는 것을 폐음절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여기 자음이 없이 받침이 없이 끝나는 건 개음절, 열린 소리. 이랬을 때 여기에 액센트가 없으면 이걸 이것처럼 아라고 발음하지 않고 이거는 짧은 오로 발음하는 거야. 아, 이거 암기하지 마세요. 그냥 잘 모르면 아로만 해도 B 학점 이상 나와요. 뭐는 잘 모르면 아자예요. 그냥 아자. 또 조금 이제 미끈하게 못 내려면 애자. 아예 천지예요. 이 조금 있고 오 조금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건 우자 이렇게 점이 이렇게 무슨 이렇게 돼 있는 거. 봐, 여기 나는 모음이 없는 남자만 있다는 걸 점 두 개 이렇게 두 개 뭐지 뭐 이것도 점 두 개 있으니까 나는 남자가 없어. 아 참 나는 여자 글자가 없어. 남자로만 된 건데 앞뒤 글자 때문에 소리를 부드럽게 내려고 기름칠한 거 이렇게 해요. 아라고. 그러니까 이건 요 아보다는 더 짧고 요 은아니까 뭔가 좀 분간은 해주고 이런 게 짬뽕이에요. 아! 그 다음에 이건 당구장 표시 같은 건데 이건 이거 엔데 이건 더 짧은 거죠. 모음 발음 내면 죽음이니까. 에? 이건 또 역시 오니까 어? 이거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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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 에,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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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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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어렵습니까? 그 다음 나는 여자 소리가 없어. 이건 으자로 살짝. 얘는 원래 으자를 낼 수 없으니까 이렇게 어영병 발음. 이걸 영어로 schwa라고 하잖아요. 에? Schwa. 음?
그 다음 모음은 아닌데 이렇게 요거를 먼저 내고 요거를 소리 내는 게 있어요. 이거 뭐냐면 목구멍에 관련되는 소리, 목 안쪽에서 나는 헤이트 소리나 어인자나 레이시 같은 소리는 아자가 앞에 글자에 아자가 없으면 요걸 내기가 빡빡하니까 요거 먼저 아자, 모음은 아니지만 기름칠로 아자를 먼저 소리 내라 하는 요거 몇 개입니까? 하나, 둘, 해서 18개, 모음부어 18개, 자음은 23개, 모음은 18개. 얼충 자음 모음이 맞잖아요. 그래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한글은 어떻게 되죠? 훈민정음이 처음에 몇 개였죠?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28개. 자음은 몇 개, 모음 몇 개. 이러면 또 조금 이제 머리에 쥐가 나겠죠? 자음은 17개, 모음은 11개에서 28개에서 17대 11. 여자들의 인권이 대단한 나라였어요. 11은 23대 빵이에요. 여자 완전히 개무시한다니까요. 오늘날 아랍 사람 보시라고요. 한국은 17대 11이었어요. 대한제국 망하기 전후부터 해서 쪽발이 들어온 뒤에 자음이 많이 세 개가 톡 끼고 모음이 하나가 톡 껴서 14대 10, 24개가 됐잖아요. 14대 10. 남자가 쫄리고 여자가 강세를 얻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날 영을 보십시오. 모음 발음이 억수로 많아가지고 남자들 위에 있는데 남자들을 한국 사람 같이 무시하진 않습니다. 미국 여자들은 남자에 대한 근본 존경심이라고 할지 머리로서 그런 게 배 있어요. 그 나라 문화인데 아무리 뭐 페미니스트지만 한국이 그 페미니스트를 잘못 받아들여가지고 엉망진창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17대 11에서 올려줘가지고 14대 10. 지금 뭐 더 해야 돼. 지금 완전히 자음이 짜부러진 게 지금 대한민국 언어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거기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공부가 점점 더 힘을 얻고 많은 사람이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복습해 주시고 소리로 하세요. 소리로. 급한 사람은 글자 열심히 그리면서 소리를 내세요. 큰 소리로. 고맙습니다.